안녕하세요. 알고리점 용화당입니다. 제가 음력 9월에 행사 공연 이런 관계로 촬영을 못했습니다. 좀 많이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경자년 10월에 개띠 운세를 이제 봐드릴 건데, 이제 개띠는 이제 올해는 그래도 크게 무탈한 해였었어요. 근데 이제 관재가 51살 개띠들이 관재 드신 분들이 좀 많이 왔었고요. 다른 띠들은 그냥 넘어가신 걸로 보이고요. 근데 문제는 이제 신축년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생일이 빠른 분들은 음력 10월부터 이미 벌써 그 운이 와요. 그래서 음력 정월생, 2월생, 3월생, 4월생 이런 분들은 10월을 기점으로, 왜냐하면 동지가 다음 달이거든요. 12월 21일 양력이 동지인데 저희는 만신들은 동지를 기점으로 내년 운을 봐요. 나이도 다 바꿔서 내년 운세 보거든요. 내년에 개띠 분들은 조금 신년 운세 보실 필요 있습니다. 내년에 진술 충미살이에요. 용띠, 개띠, 소띠, 양띠의 살이기 때문에 올해는 쥐띠, 닭띠, 토끼띠, 말띠 살이었었어요. 그래서 그 많이 안 좋았잖아요. 내 띠가. 내년에 그 진술충미가 안 좋아요. 개띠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개띠 분들 좀 10월 달부터 좀 조심하실 필요 있습니다. 2006년생 15살 개띠는 내년에 운세는 그래도 조금 나아요. 다른 개띠들보다. 좀 누워있다가 일어나는 운. 3, 4월생들만 좀 빼고요. 내년에 좀 괜찮습니다. 10월 운세 조금 봄, 여름 좀 산란하던 거 좀 많이 벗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업도 조금 부진했던 거 하고, 개띠들은 순발력이 일단 좋고요. 또 굉장히 추진력들이 좀 있는데 좀 한 가지 단점이 그 마음이, 먹은 마음이 오래는 안 가더라고요. 좀 끈기력 이런 게 조금 부족한 거로 보이고, 그렇게 독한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요, 개띠들이. 개는 막 이렇게 사랑받고 또 이렇게 사랑받은 것만큼 또 애정 표현을 하고 이런 동물이라서 그런 건지 좀 개띠들이 이렇게 독하고 악한 사람은 제가 많이 못 본 것 같고, 다만 이제 오늘 먹은 마음이 내일까지 안 가고 이런 분들은 봤어요. 그리고 순발력은 좀 굉장히 좋으시더라고요. 영업하시는 분들, 또 이렇게 재주가 또 많은 분들이 개띠들이 의외로 있어. 장사하시는 분들도 개띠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개띠들이 이제 조금 운세는 그렇지만 조금 조심은 하셔야 되지만 10월 운세는 나쁘지 않다는 거. 27살 개띠의 10월 운은 조심하셔야 되는 달에 왔어요. 동지가 지나면 내년 운이라고 말씀드렸죠. 12월 21일 동지입니다. 양력으로. 그러면 벌써 악운으로 오기 시작합니다. 내년 28살 많이 흉합니다. 다 멈추셔야 돼요. 남자친구랑 결혼도 하반기로 좀 미루시고, 여자친구 결혼 하반기로 미루시고, 사업 안 됩니다. 또 이동 변동 뭐 별로 큰 재미 없어요. 웬만하면 그냥 계세요. 그러시고 하시고 싶으면 내년 이제 그 점사를 좀 보시고, 28살 되시는 27살 올해 개띠분들은 신년운세 웬만하면 꼭 보시기 바랍니다. 10월 운세는 나쁘지 않습니다. 82년생 39살 개띠 많이 힘들었어요. 올해 아홉수고 다른 개띠들보다 좀 많이 안 좋더라고요, 올해. 그래서 이제 상반기에 별로 나쁜 일 없었던 분들은 그냥 무난하게 넘어오셨으면 겨울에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또 상반기 안 좋은 일을 많이 당하신 분들 지금까지 조금 나아요. 내년 봄이. 그렇지만 개띠들은 내년에 10명 중에 6명 반 이상이 좀 안 좋은 해예요. 내 사주나 내 운에 따라 조금 개개인의 편차가 있지만 신년 운세는 좀 보시고요. 아홉수는 좀 벗어난 편입니다. 10월 운세는 나쁘지 않습니다. 70년생 51살 개띠가 올해 뭐 관재가 들었다, 선생님이 관재수가 있다 그러더니 그랬다, 구설수 12수가 들었다 그러더니 전화 많이 오셨습니다. 좀 벗어나셨어요. 이제 10월 달부터 52살은 그래도 내년에 다른 개띠들이 안 좋은 거에 비해서 52살 개띠는 그래도 나아요. 희망을 가시고, 근데 막 벌리는 건 안 됩니다. 어쨌든 살이 든 해기 때문에 음력 3, 4월생들 내년에 조금 봄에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경자년에 개띠 51살 10월 운세는 나쁘지 않습니다. 63살 개띠 내년에 아군입니다. 그래서 음력 10월을 기점으로 이제 동지달, 동지를 기점으로 운이 안 좋은 쪽으로 가요. 빠른 생일 정월, 2월, 3월, 4월생들은 10월부터 벌써 조심해야 되고요. 또 좀 늦은 생일은 아직은 좀 여유가 있어요. 내년 봄부터 안 좋아지니까 어디 가서 상담 조금 뭐 철학을 하시든 아니면 만신집회를 가든 상담하시고 풀이를 좀 하세요. 애군풀이. 운맞이는 없습니다. 내년에. 뭐 큰 운이 안 들어와요. 근데 나쁜 거 풀어내는 거는 조금 하실 필요가 있는 해고, 신년 운세는 웬만하면 꼭 보시는 게 좋고, 자손의 근심수, 뭐 특히 몸수가 안 좋아요. 사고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64살 되시는 63살 개띠 10월 운세는 나쁘지 않지만 다가오는 운세가 안 좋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조심 많이 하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